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백을 잡기 위해선 여기 흑 한 점을 무조건 이와 같이 살려가야 되겠구나 라고 분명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살리는 수, 어찌 보면 가장 일감으로 떠올리는 좋은 수순이죠. 자, 지금 이곳을 두면 백이 이렇게 막아가는 단수를 칠 겁니다. 자, 여기서 흑이 가만히 연결하는 건 백이 이렇게 집을 내는 순간 너무나도 쉽게 백이 살아가 버리니까 흑 입장에서도 당연히 이 두 점을 버리고 이와 같이 여길 젖혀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백이 이곳을 때려내게 되면, 자, 여기서가 문제가 생기죠. 가만히 연결하는 것은 백도 연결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이곳을 먹여치기를 하고 싶기는 한데, 자, 이 먹여치기는 지금은 여기 흑돌이 단수를 당해 있기 때문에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단수 치면 이어서 여기 있는 백돌이 보시다시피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 버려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어 가는 수 정답처럼 보였지만 정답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와 같이 두어가는 수를 또 생각하실 거예요. 자, 이쪽으로 두어가는 이유가 있겠죠. 왜냐면 백이 이와 같이 단수를 쳐준다면 흑이 이렇게 두 점을 키워서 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 이곳을 잡으면 또 떼, 대따내는 순간 보시다시피 이 형태는 백이 떡하니 잡혀줬기 때문에, 아, 그러면 이곳으로 젖혀가는 수가 정답이 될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지금 착각하기가 쉬운 그러한 형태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곳으로 젖혀오게 되면요, 지금 백에게도 멋진 수가 있는데, 자, 백도 또 지금 여기서 이렇게 단수 치는 건 흑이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이거 때려내봤자 단수 쳐서 이곳 단수 쳐도 뒷수 연결했다고 가정하면, 자, 보시다시피 백돌이 잡힌다. 하지만 백은 지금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냐, 그냥 침착하게 막아가는 수가 있어요. 자, 이 수가 좋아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흑이 지금 이 돌을 잡기 위해선 여기까지 나가봐야 되는데, 자, 두 점으로 키우는 순간 백은 여기를 때려냅니다. 그리고 흑이 또다시 여기를 먹여치기를 해와야 되는데, 자, 여기 있는 흑 한 점이 단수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때려내고 연결하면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게 되어 흑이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이곳으로 빠지는 건 당연히 때려내서 아무 수도 되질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의외로 어려워요. 자, 우리가 일감으로 떠올렸던 그냥 살리는 수, 그리고 궁도를 좁혀가는 젖혀가는 수, 이러한 수법들이 모두 정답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묘수, 그 수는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멋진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정말 재밌습니다. 자, 지금 정답 그 수를 제가 공개할 텐데요. 자, 백을 잡는 그 유일한 묘수는 이와 같이 키워서 밀고 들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돼요. 자, 이 수가 좋으니요. 당연히 백이 이곳을 두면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단수침에 이어서 백돌이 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곳으로 단수 쳐왔을 때가 상당히 어려워 보여요. 자, 이거 당장 흑이 단수당했다고 연결하는 순간 이렇게 내려 빠지면 단수침에 이어서 백돌이 살아가게 되고, 먹여치기 하는 수는 또 먹여치기라도 때려내면 이미 백돌이 살아있습니다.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단수 치면 어, 이거 단수를 연결 안 하고는 버틸 수 있는 재간이 없어 보이는데 아니죠. 지금 연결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흑에게 어떠한 수가 있냐? 가만히 일선을 타고 넘어가요. 자, 지금 백이 이곳을 때려내면 이와 같이 단수 쳐요. 그리고 이곳으로 두었을 때, 자, 그냥 뒷수 연결했다고 가정하면 이거 때려내봤자 됐다내는 순간, 자, 이곳이 옥집이죠. 여기 있는 백돌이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 입장에선 이곳 단수 치는 수 되질 않아요. 그럼 이와 같이 그냥 예쁘게 단수를 쳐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자, 그냥 두들겨 막아오면 흑이 또다시 이곳을 막아가고요. 자, 이곳을 때려내면 대따내는 순간 너무나도 쉽게 백돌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이곳으로 넘어가는 수, 젖혀가는 수 모두 다 해봤지만 정답 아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의 정답 이곳으로 나가고 단수 쳤을 때 중요한 건 연결하면 빠져서 백이 살아가게 되고요. 요렇게 일선으로 타고 넘어간 다음에 잡으면 단수 치고 뒤에서 단수 치면 연결했다고 가정하고 이곳을 잡으면 됐다내는 순간 깔끔하게 백돌을 잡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